조세호 이런 애들이 이런 거 차더라고. 붐이 이거 차. 도끼 이런 애들이 이런 거 찼지?
6천.
당연히 뭐 살 수 있는 뭐 능력은 됩니다. 이거는 내가 사지. 아, 예, 그리고 합니다.
네.
예, 명동입니다.
아, 명동은 진짜.
명동은 뭐 사실 진짜 대한민국 어떤 그 상권의 중심인데, 사실 저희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뭐 먹으러 온 게 아니라요.
네. 예.
우리 동현이가 요즘 그 시계에 관심이 많습니다. 젊은 분들이 사실 뭐 돈 많이 벌고 시계 좋은 거 타고 그 당시에 또 목표 아닌 목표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오늘 시계 차고 왔어요.
티쏘.
오늘 이게 바뀔지 모른다는 생각에.
저도 오늘 제가 제일 시계 몇 개 안 되지만 좋은 시계 하나 차고 왔어요.
저도. 네. 얼마예요?
이거 그때 한 1,000만 원 주고 샀지.
아.
사자마자 가격 떨어져. 안 떨어지는 건 롤렉스하고 뭐 오데마 피게라든지 파텍 필립 이런 거. 근데 그런 건 사지도 못해. 오늘 명품 좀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구경하면은 조회수가 나오겠어요? 구매를 해야 나오지.
구매를. 그래서 제가 아, 그럼 좀 명품을 좀 구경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또 이제 명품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 사실 이제 이런 뭐 루이비통 매장은 사실은 쉽지는 않고요.
그래요? 네.
여기 중고 명품 매장 유명하죠.
네. 네. 네.
구구스라고.
네. 아.
여기서 사람들 가방도 많이 사고 그러더라고.
아, 그래요?
요즘 저기 롤렉스 같은 건 사지도 못해. 전시해 놓은 제품들 있지. 그것도 이미 다 예약이 걸려 있고 사지도 못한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하여튼 여기 뭐 있을 테니까 한번 가서 구경하자고.
못 사죠. 네. 아, 가시죠.
설레지?
네, 좋아요, 좋아, 좋아.
저희가 저기 박 사장이 여기 오늘 잘 안 돼.
아.
그래서 오늘 저 촬영 협조를 해준 겁니다.
예, 예, 박 사장님 감사합니다.
야, 요거 보니까 요 색깔이 이제 그 에르메스. 네, 에르메스 가방. 그래요, 뭐.
아, 샤넬, 프라다도
샤넬 뭐 프라다도 있고. 시계는 저 위에 있나요? 아, 2층에. 예, 여기 가방이군요, 주로. 아유, 뭐 펜디도 있고 많네.
난 펜디 좋아하는데. 아, 여기는 조금 뭐가 또 많네.
오, 여긴 진짜 또 많네.
그러는데
렉스가 많네, 그지? 렉스가. 아유.
이게 렉스네?
다 렉스네. 조세호 이런 애들이 이런 거 차더라고.
이 화려한 시계는 뭐죠?
요건 저 같은데, 리차드 밀 아니에요?
아, 이거 위블로.
아, 위블로.
네네. 위블로도 좋은 시계인가요?
아, 위블로 좋은 시계지. 붐이 이거 차.
아, 부분.
요건 얼마예요? 위블로 요거는? 한번 좀 보여주세요.
이거는 지금
예. 아, 이게 지금, 여기 지금 중국 가격이 2,300?
네.
이거 후덜덜하네, 가격이. 이건 다 찐인 거 아니야?
아, 이건 찐이지.
제가 베트남 갔다 와가지고 이런 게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막 롤렉스가 굴러다녀 거기.
아, 아, 작아?
좀
롤렉스 이런 건 얼마? 요즘 롤렉스 완전히 진짜 살 수가 없어.
그냥 비싸죠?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롤렉스가 아무래도 이제 중국 가격이 많이 나오니까 롤렉스가 많네요.
롤렉스 잘 어울리는데?
그죠, 그죠.
롤렉스 하나 가나요?
롤렉스 오늘? 가.
얼마죠?
여기 이제
지금 2650.
야, 이건 안 되겠다, 아빠.
2,600. 이런 건 얼마예요, 금장은?
아빠 금 안 좋아하잖아요.
아, 그래도 좀 내 나이엔 또 이런 거 한번 좀 쓱 찾아야 되니까.
쓱 찾아야 된다는 거. 응.
이거는 1600.
아, 요건 좀 오히려 금장이 더.
금장 오히려 좀 그게 없어서 그런가? 좀 수요가 좀 없어서 그런가?
아무래도 연식이나 또 인기 모델에 따라서 스틸이 가격이 더 나가는 경우도 있어서.
이건 진짜, 딱, 그치.
야, 이거 사니까 좀 올드하다. 너무 많이 들어 보인다.
그치. 약간 올드하네.
전 요 흰색 작은 거 이거 하나만. 고맙습니다. 이런 거 조금 잘 어울리지 않을까. 야, 이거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오, 괜찮네. 레온 이런 애들 이거 찾지 않니? 도끼 이런 애들 이런 거 찾지?
야, 도끼 형은 좀 더 야, 1300이래. 야, 비싼데?
한해 이런 애들 이런 거 사니?
한해는 까르띠에.
까르띠에야?
저는 그래도 연예인 중에
응?
검소한 사람이잖아, 이거.
아니, 너는 약간 저희가 있지. 수저 느낌이 있지.
티쏘가?
금수저까지는 아닌데 너는 검소한 느낌하고 수저 느낌이 있지, 수저.
아. 아니, 티쏘 말한 거야.
요런 거 이제 저기 중고 이것도 좀 저희가 되나요? 요거 좀 얼마에 되는지 봐주세요. 요거 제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한 1,000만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감정.
1,000만 원, 자, 과연?
근데 RWC는 저기 감가가 조금 떨어져. 좋은 시계 하나 차고 왔어요.
지금 판매되는 금액대가 450에서 500 정도.
네. 그지? <laughs> 450.
네.
반타작 났네?
반타작이지 뭐. 아, 이게 내가 저 한 1,000만 원 주고 샀는데 450 정도.
저게 비싼 게 잘 나오는 건가 보네, 저게?
요건 얼마야?
박스에 담겨있고, 혼자?
이거는 2,700이요.
아, 2,700.
이야, 또 롤렉스 하면 또 초록색이 근본적인 본,
그쵸. 사실은 뭐 제가 이제 살려면 당연히 뭐 살 수 있는 뭐 능력은 됩니다만, 시계 아직까지 염경환이도 뭐 제니스 4천만 원짜리 사고 그러는데 내가 뭐 이거는 내가 사지.
네. 안 사는 이유는 뭘까요? 관심이 없다. 잘 어울리네.
요거 좀 많이 사죠.
확실히 이쁘네.
많이 사죠. 요거 좀 금가루 같은 거 뿌린 거 조금 비쌀 것 같은데.
까요?
이건 지금 6,000.
아, 그러네.
아, 이게 뭐야?
이게 내가 보니까 약간 좀 스페셜 버전 같아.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다이아 골드에서. 어우, 이게 손목이 여자분이 아, 여자
여성분이
아,
거군요. 아, 이런 거 예쁘죠?
야, 이건 이쁘다.
이거 얼마죠? 아, 5,200. 오, 이건 비싸네.
이야,
오, 묵직해. 동현 한번 차봐라. 이런 데서 한번 영감을 받아봐.
야, 영감을 좀 얻고 가겠습니다. 동기부여.
오, 나네.
좀 힙한 느낌이 좀, 이거 무겁네, 시계가.
무겁지?
네.
이런 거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걸치고 있어. 무거우니까.
네.
너한테는 좀 안 어울린다. 어?
아, 왜?
너무 수저 느낌이야.
이거 당연히 수저지. 아빠 옆에 있으니까 수저 같아 보이는 거지. 혼자 다니면은 성공한 투자자, 약간 스타트업 대표 이런 느낌 나는 거지.
응. 스타트업 대표. <laughs> 그래서 너의 심미안을 한번 보고 나도 나의 심미안을.
이거랑 270만 원짜리 저거 까르띠에.
그래도 제일 이렇게 좀 무난해 보이는 롤렉스가 또 대가리가 큰 건 좀 그렇고요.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요거. 여기서 와서 이렇게 몇 개씩 사간 사람들도 있나요?
그쵸.
아, 그래요?
저는 이 롤렉스 저 하얀색을 사겠습니다.
네.
네. 산다는 게 아니라, 네, 보겠습니다.
그죠. 그럼 사지도 않을 건데. 이거 보여주세요. 오늘 시계 이렇게 하고 백까지 하나씩 갖고 와서 여자친구한테 이걸 좀 해주고 싶다.
아,
디자인만 보고.
야, 에르메스네.
야, 이게 뭐야?
이 조그만 게 2,800이라는 거야.
이게 2,800이에요?
네네, 2,800이고 매장가는 한 1,000만 원대? 프리미엄이 2배 이상 붙은.
이걸 구하기가 힘들구나.
아, 이걸로 이제 재테크하는구나.
네.
아, 1,000만 원짜리인데 이게 2,800이 된 거예요?
네네.
이야,
생각해보니까 맞아. 이거 에르메스잖아. 근데 이게 330잖아. 이 조그만 게 2,800이라는 거 아니야?
브랜드에서 워낙 소량으로 제작하다 보니까 네, 많이 접하기 힘든 모델이어서
구할 수가 없겠네.
야, 근데 이거는 뭐 넣을 수도 없어.
뭐 핸드폰 하나 들어가겠고.
이건 내가 보니까 그 저기 1,000만 원 사가지고 바로 판 거네.
끝나겠는데?
그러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사용하시다가 팔아도 더 매장가보다는 더 받으시니까.
아하. 그래요. 이걸 이제 재택하는구나.
이걸 구하기가 힘들구나.
네.
저희 옷을 아예 몰라가지고 저도.
옷은 이제 뭐 여성 옷들이 많네요, 주로. 어우, 이거 보니까 이건 정말 대놓고 <laughs> 루비통이네요.
무대 의상이네 거의. 이걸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
그러네. 뭐 있겠죠.
아, 뭐라도 사야 좀 나오지 않겠어요, 근데?
아니야. 뭐라도 사야지 나와. 그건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
네. 네.
뭐라도 사야지 나와.
아니, 좀 약하니까.
다시 한번 좀 천천히 한번 따져봅시다.
디키스는 왜 있는 거야?
응? 이게 내가 보니까 저긴데, 디키스인데 약간 저 협업한 브랜드 아니에요?
직원분들 옷 잠깐 걸어놓은
아, 그래?
아, 디키스가 이렇게.
<laughs>
<laughs> 아, 그래서, 그랬군요.
그냥 디키스가 요즘 하이엔드로 바뀌었나 했어.
아, 직원 들어오신,
내가 알던 청바지 디키스, 청바지 아니야, 디키스?
착각을 했네요. 여기 여자 시계죠?
네, 여성분들.
아, 바슈롱 콘스탄틴하고 굉장히 유명한 시계예요.
아,
요거는 조금 원래 이제 매장가는 조금 더 비쌀 거예요.
네네.
예, 요게 옛날에,
제가 이제 야, 너 좋은 시계 샀다 그랬더니 아, 형 이거 저기 창정이가 선물해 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예.
요게 이제 1600이고, 요거는,
이거는 지금 저희 판매가가 1,950.
아, 1950. 요거는 그 매장가는 더 싸요.
그 신형 같은 경우는 지금 2천 초반이고.
금이 들어가서 그런지 어쨌든 요거는, 선호하는 포인트는 이거야.
아무래도 인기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저는 일단 시계 좀 풀을게요.
한번 차보려고. 나도 한번 차볼까?
차야지. 보기만 할 거예요?
그지,
차봐야지. 예. 저는 일단은 까르띠에 탱크 솔로 스틸 시계.
네.
여자 거군요.
네.
남자도 근데 찰 수는 있죠.
남성분은 큰 사이즈로 많이 차시고,
아, 왜 이렇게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참, 모양 빠지죠?
야,
<laughs> 바지 꽉 끼고 이렇게 배 이렇게 나온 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멋은 있네. 어? 멋은 있어.
전 이거.
그거?
이것도 인기 모델이죠, 나름.
요것도 제일 무난하게 롤렉스에서 많이 찾으시는
그쵸, 데이트 저스트.
이거 얼마야?
이건 950.
아, 950. 그 정도는 진짜 너가 좀 열심히 일해서 차면은 수저 느낌은 안 나겠다.
안 나죠. 오, 잘 어울리는데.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오, 괜찮네. 이것도 괜찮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아유, 예. 요 가방은 요게 얼마죠?
1,400이에요. 네. 매장가랑 아마 지금은 많이 올라서 지금 비슷한 금액대를 하고 있는데,
아, 그래요. 오, 무난하게.
이거는
이거는 이제 저희가 판매가는 1,300만 원대인데
이거 되게 가볍다. 어? 이게 1300이에요?
에르메스.
아,
매장가는 한 800만 원 선에서
이거를 좀 사주면 여자친구가 좋아하겠네.
바로 이제 결혼하시는 <laughs>
결혼까지는. 근데 이제는 그거 있어. 이걸 사줘서 결혼하잖아? 그럼 이게 시작이야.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 남자는 나한테 이런 걸 많이 사주겠거나 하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 난 이거 주면서 그래야지. 최초이자 마지막이다.
아, 그래?
처음으로 산 시계 같은 게 있어요?
제가 옛날에 처음으로 이제 그 결혼할 때 뭐 그 당시 이제 뭐 예물이라고 하나 산 게 예전에 이제 삼성에서 나왔던 오딘이라는 시계가 있었어요. 그 당시 내가 이제 한 40만 원 주고 샀어요. 제가 이제 좀
아, 명품 시계를 말해봐요. 네.
돈 벌고 나서 산 시계가 이제 IWC. 그리고 나서 이제 조영수한테 까르띠에 선물 받고 이제 얼마 전에 이거 샀고, 제가 이제 염경환 씨가 얼마 전에 제니스 4천만 원짜리 샀다 그래가지고 제가 잠깐 내가 염경환이보다 못한 게 전혀 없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 시계를 하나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굳이 왜 가져요?
그래서 오메가를 하나 좀 구입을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얼마 전에 갔더니 코스트코에서도 오메가를 팔더라고.
감가가 안 될 수가 없겠네. 코스트코에서 파는 거면.
제가 한번 시계를 살 건데 딜을 하려고 그 매장에다가 촬영을 허락하면 내가 사겠다.
아니, 그거 아니어도 살 사람 많아요. 이럴 수도 있.
그리고 어쨌든 근데 우리가 이런 판타지라도 좀 갖고 살아야지.
네.
그렇지 않겠어요? 한번 저희가 봤어요. 예.
괜히 했네, 내 생각에는.
왜?
아니, 뭐라도 샀어야 뭔가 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
아이, 그렇진 않아. 왜 안 살려고?
안 사죠.
뭐?
근데 어쨌든 시계들이 굉장히 다 이쁘고 롤렉스 저 초록색은 진짜 보기 힘든 거거든요.
동현이 한번 시계 살 때 한번 나랑 같이 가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저 촬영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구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구라 최고예요.
최고예요.